고물가 시대 소비자들을 교묘히 속이는 사기 행태들이 벌어지면서 미 소비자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고용시장의 전환을 맞고 있는 올해 미 대졸자들은 일자리 찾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가부도를 피하기 위한 최후 담판은 유월 일일 당일이나 직전 또는 직후에 결판낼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국가부도로 정면 대체하는 것만으로도 불경기를 부채질하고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의약품 부족 사태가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갈수록 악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요즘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미국인들은 심리적 불안감까지 호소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끊임없는 스캠 사기, 가격표 조작, 중복된 전자결제 요구나 선불카드 에러 등은 소비자들의 불안감에 불만까지 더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갑을 더욱 닫게 만드는 원인이기도 한데요. 소비자들이 현재 토로하고 있는 불만과 불편들을 안혜렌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고물가에 울상짓는 미 소비자들을 두 번 울리는 행태가 여기저기서 소비자들을 뿔나게 하고 있습니다. Thanksgiving이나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특정 대목 세일 기간에 일제히 가격을 올린 뒤 퍼센테이지로 할인한다거나 일부러 여름 티셔츠 같은 저렴한 품목으로 바꾼 뒤 낮은 가격인 척 판매하는 수법은 고전이 되었습니다. 요즘 체감 장바구니 물가가 두 배 가까이 뛴 가운데 특히 육류, 계란, 과자와 인스턴트 제품까지 전반적으로 가격이 너무 올라 아이들에게 줄 반찬마저 망설이게 하는 주부들은 그렇다고 외식을 할 수도 없다고 토로해왔습니다. 그런데 고기를 사고 두툼이 붙은 여러 장의 택이 이상해서 뜯어본 고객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가격이 점점 오르는 것은 물론 sell by, 민감한 육류의 유통기한까지 뒤로 미뤄지고 중량은 오히려 줄어드는 겁니다. 이렇게 택의 정보가 다를 경우 소비자들은 신뢰라는 믿음의 기준을 찾을 수 없게 된다며 공급가가 달라져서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올렸다는 말을 믿을 수 있겠냐며 분노했습니다. 물건 가격이 오르자 선물을 주고받아야 하는 소비자들은 같은 물건을 사도 돈을 훨씬 많이 지불해야 한다며 이럴 바에야 기프트카드로 주는 것이 받는 사람도 오히려 원하는 것을 살 수 있어 효율적이라고 생각한다며 기프트카드로 선물의 품목을 바꿨다고 전했습니다. 꼼꼼한 소비자들은 gift card receipt을 요청해 카드와 함께 주곤 합니다. 그러나 만약 기프트카드가 에러가 나면 gift receipt로는 카드에 들어있어야 하는 돈을 받을 수 없습니다. 구매한 스토어에서 즉각 처리해주지도 않습니다. 반드시 전화나 이메일로 담당 부서와 통화해야 하며 이메일로 원본 영수증을 첨부해서 보내야만 하고 증명이 되고 나서도 돌려받으려면 최대 십사 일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결국 그 불편은 고스란히 선물을 준 사람과 받은 사람에게 모두 곤란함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동안 낸 돈은 어디엔가 묶여있고 마침 쓸 일이 있어서 쓰려고 갔다가 쓰지 못하면 언젠가 훗날로 묶어두거나 정작 필요한 건 돈 주고 사고 나중에 필요 없는 걸 사오게 되거나 서로 어려운 사이에 민감한 얘기를 계속 꺼내야 한다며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또 우버를 처음 이용했다가 여덟 번이나 결제가 되는 바람에 카드사 직권 정지가 되어 카드가 새로 발급되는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거나 아마존 결제가 중복되고 먹지 않은 우버잇 등이 결제되는 등 많은 피해자들이 전자지갑 시대의 폐해를 겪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스캠 시도, 믿을 수 없는 가격표, 계속 살펴봐야 하는 전자결제 수단 등이 가뜩이나 오른 물가와 함께 소비자들을 화나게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계속 발전해 나가는 범죄 시스템에 대해 공부하고 전자결제의 편의성에만 의존하지 않고 방어 소비하는 법을 익혀야 한다고 권고하지만 기업에서 보안 시스템이나 형평성에 더 신경 써야 하는 것이 아니냐는 소비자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올해 대학문을 나서는 대졸자들이 고용시장의 전환기여서 일자리 찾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 대졸자들은 팬데믹 직전에 대학에 들어와 팬데믹 기간 중에는 화이트칼라 일자리가 대폭 늘었다가 이제는 채용 동결과 대량 감원을 통해 줄이고 있는 전환기여서 운 나쁜 취업난을 겪고 있습니다. 미국의 Class of 이천이십삼 올 대학 졸업자들이 예상치 못했던 취업난에 당황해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고용시장이 전환기에 접어들어 올 대졸자들이 일자리 찾기에서 전년보다 훨씬 힘들어하고 있는 것으로 씨비에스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미국 고용시장이 전환기에 접어든 것은 팬데믹 기간 중 화이트칼라 직종을 중심으로 고용 열풍을 보였다가 고물가, 고금리, 경기 침체 조짐으로 이제는 일자리를 줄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고용주들은 현재 테크와 금융계를 중심으로 채용을 동결하거나 대량 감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일 년여 전부터 물가 잡기를 위한 연속 금리 인상으로 오 퍼센트나 끌어올리는 바람에 일자리와 경제 전반을 냉각시킨 데 이어 현재는 일자리 감소와 경기 침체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반영한 듯 올 대졸자들의 칠십오 퍼센트나 미국 경제 냉각에 따라 일자리 찾기, 취업이 어려워지지는 않을까 우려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씨비에스 뉴스는 전했습니다. 링크드인의 조사 결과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일 현재까지 일 년여 동안 미국 전체의 채용은 이십구 퍼센트나 대폭 감소했습니다. 그중에서도 대졸자 초임을 원하고 있는 채용은 무려 삼십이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대량 감원 태풍을 몰아치고 있는 테크 업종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천여 곳에서 십육만 오천 명을 해고한 데 이어 이천이십삼 년 올 들어서는 반년도 안 되는데 오월까지 칠백 곳에서 이십만 명을 추가 감원했습니다. 아마존, 구글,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 등 내노라 하는 첨단 대기업들은 수만 명씩 인원을 대량 감원하고 있습니다. 아이비리그 명문대학을 졸업한 대졸자들도 요즘은 보통 오백 곳 이상의 이력서를 보내야 몇 군데, 몇십 군데의 잡 인터뷰, 잡 오퍼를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사회 초년생들은 토로하고 있다고 미 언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올해 대졸자들의 대다수는 졸업한 직후에 취업할 수 있을 것으로 비교적 낙관하고 있다고 씨비에스 뉴스는 전했습니다. 올해 대졸자들의 팔십팔 퍼센트나 대학을 졸업한 직후에 잡 오퍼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하고 있다고 이 방송은 밝혔습니다.
미국의 고용시장이 아직 오십사 년 만에 최저치인 삼 점 사 퍼센트의 실업률과 한 달 이십만 개 이상의 일자리 증가를 기록하고 있어 실업률 상승과 일자리 둔화가 눈에 띄게 악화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국가부도를 피하기 위해 최후 담판을 벌이고 있는 조 바이든 대통령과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은 이른바 엑스데이트로 설정된 유월 일일 당일이나 직전 또는 직후에 결판낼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연방 예산을 동결할 것인지 아니면 삭감할 것인지를 놓고 마지막 기싸움을 벌이고 있지만 디데이트에는 최종 타결하고 국가 디폴트를 피할 가능성은 여전히 높은 것으로 미 언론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보도에 한면태 기자입니다.
워싱턴 정치권의 오래된 관행은 벼랑 끝에서 정면 대치하다가 디데이 일레븐 아워에 최종 타결하고 국가위기를 피하는 겁니다. 이번에도 최후 담판에 돌입해 있는 조 바이든 대통령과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은 재무부가 정부 돈이 떨어져 국가부도가 시작될 수 있다는 이른바 엑스데이트인 유월 일일 당일 또는 직전이나 직후까지 대치하다가 최종 타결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최근 들어 조기 타결할 의지를 보였으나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은 유월 일일 최종 타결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현재 최후 담판에서는 오는 시월 일일 시작하는 이천이십사 회기년도 연방예산을 올 수준으로 동결하자는 백악관의 제안에 공화당 하원은 한 푼이라도 적어야 한다며 추가 삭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백악관은 이천이십사 회기년도 연방예산에서 국방비와 일반 국내 예산을 동시에 올해 수준으로 동결하자며 그럴 경우 물가 상승만큼인 오 퍼센트 정도는 삭감하게 된다고 제안했습니다. 이에 대해 공화당 하원은 국방비는 계속 올리고 일반 재량 예산만 적어도 십팔 퍼센트 삭감해야 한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국가부도 수시간 전에 합의했던 연방예산 삭감 협상 결과로 일반 국내 재량 예산을 이백육십억 달러 삭감하는 것으로 최종 타결한 바 있어 이번에도 마지막 순간 동결 대신 소폭 삭감으로 타결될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나 매카시 하원의장이 마지막 순간까지 기싸움을 벌이고 있는 것은 양측의 하원의원총회에서 강경파와 온건파, 진보파로 복잡하게 뒤섞여 있어 상하원에서 동시에 가결할 수 있는 숫자를 결정해야 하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어떠한 타협안도 바이든 대통령과 매카시 하원의장이 서로 주고받기를 할 것이고 양 진영을 모두 만족시킬 수는 없기 때문에 연방 하원 표결 시 공화당 다수와 민주당 일부를 결합해 과반수인 이백십팔 표를 넘겨야 하므로 최적의 방안을 찾아 마지막 순간 통과시키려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매카시 하원의장은 공화당 하원의원 이백이십이 명 중에 자신에게 반대표를 던졌던 이십 명, 강경 보수파인 프리덤 코커스 사십오 명까지 하나로 뭉치면 최선이겠지만 사십여 명이 이탈할 것에 대비해 그만큼의 민주당 하원의원들의 지지를 확보하고 있어야 합니다. 바이든 대통령으로서는 민주당 하원의원 이백십삼 명 중에 진보파인 프로그레시브 연총회 소속이 백 명이므로 이들의 반대표가 있더라도 초당적인 합의안을 통과시킬 수 있어야 국가부도를 피하게 됩니다. 최후 담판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예산 삭감에서 더 양보하고 매카시 하원의장이 학자융자금 탕감안과 에너지 전환책에 대한 tax credit의 취소 요구를 포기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 유월 일일 전후에 최종 타결 짓고 사상 초유의 국가 디폴트, 국가 부도만큼은 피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이 국가부도로 정면 대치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올해 불경기를 부채질하고 있는 것으로 월스트리트 저널이 경고했습니다. 마지막 순간 타결할 경우에도 삼 분기부터 마이너스 성장을 피하지 못하고 유월 일일을 넘겨 우선 지불 대상을 결정하는 시기에는 삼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수일 혹은 한 달간 디폴트가 지속되면 현재 이 분기부터 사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으로 심한 불경기에 빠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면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워싱턴 정치권이 최후 담판에서 마지막 순간 최종 타결 짓고 사상 초유의 국가 디폴트, 국가 부도만큼은 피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나 타결이든 결렬이든 정도만 달라질 뿐 미국 경제 올해 불경기를 모면하지 못할 것으로 보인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워싱턴 정치권의 정면 대치만으로도 이미 불경기를 부채질하고 있다고 이 신문은 지적했습니다. 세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 첫째, 유월 일일 직전에 타결하고 국가 디폴트를 피할 경우에도 삼 분기부터 마이너스 성장으로 불경기에 접어들 것으로 유비에스 경제분석 보고서는 내다왔습니다. 이 경우 현재 이 분기 성장률은 플러스 영 점 이 퍼센트로 둔화된 후에 삼 분기에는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로 대폭 후퇴하고 사 분기에 마이너스 일 점 사, 내년 일 분기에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로 불경기를 모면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삼 분기와 사 분기 육 개월간 미국 경제에서는 이십오만 개의 일자리가 줄어들어 연준이 연말에는 다시 금리 인하를 시작해야 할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둘째, 유월 일일을 몇 시간 넘겨 타결 지을 때에는 첫 시나리오보다 약간 더 심한 불경기에 빠지게 됩니다. 이때에는 이 분기 성장률이 플러스 영 점 일 퍼센트에 그친 다음 삼 분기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사 분기에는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내년 일 분기에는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로 약간 더 악화된 불경기를 겪게 됩니다. 셋째, 유월 일일까지 협상이 결렬돼 국가 디폴트 위기가 수일, 수주, 한 달간 지속되면은 대불경기 때와 같은 심한 불경기로 추락하게 됩니다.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경우 현재 이 분기부터 즉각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로 후퇴하기 시작해 삼 분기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사 분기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내년 일 분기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등 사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으로 심각한 불경기로 추락하게 되고 반등하는 데 상당한 시일이 걸리게 됩니다. 특히 뉴욕 주가가 초기에 이십 퍼센트 급락했다가 한 달 만에 사십오 퍼센트나 폭락해 미국인들의 자산 가치를 십조 달러나 날아가게 만듭니다. 주식과 국채의 투매 현상이 벌어지고 국가 신용등급이 강등되며 차입비용과 주택모기지 이자율이 급등합니다. 이때에는 올 하반기에 미국인들의 일자리가 팔백만 개나 사라져 실업률은 현재 삼 점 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까지 폭등하고 소비가 얼어붙으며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상의 극심한 불경기로 악순환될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에서 삼백 종에 가까운 의약품 부족 사태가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갈수록 악화되고 있습니다. 의약품 부족 사태는 한 해에 삼십 퍼센트나 더 악화됐으며 어린이용 타이레놀에서 엑스레이나 초음파에 이용되는 방사선 물질, 화학요법에 쓰이는 암치료제 등으로 범위가 넓고 길게는 십 년 이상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의약품 공급 부족 사태가 갈수록 악화되고 있으며 해결책도 찾지 못하고 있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연방상원 국토안보 정보문제위원회에 보고된 새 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에서는 현재 이백구십오 종의 의약품들이 공급 부족 사태를 겪고 있습니다. 이는 일 년 동안 삼십 퍼센트나 급증한 것이자 오 년 만에 최고치로 공급 부족 사태가 악화된 것입니다. 특히 생명에 직결되는 긴요 의약품들은 열다섯 종에서 심각한 부족 사태에 빠져 있습니다. 공급 부족 사태를 겪고 있는 의약품들 중에는 어린이용 타이레놀, 엑스레이나 초음파를 스크린할 때 잘 보이도록 쓰는 방사선 물질, 수술 시 수면 마취하는 데 쓰는 프로포폴, 화학요법 암치료제 등으로 매우 광범위합니다. 미국 약품 시장에서 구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generic drug, 즉 복제약의 절반 이상이 공급 부족을 겪고 있어 환자들, 미국민들의 건강을 위험에 빠뜨리고 brand name의 처방약을 사용하려면 값비싼 약값을 부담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에서 공급 부족 사태에 빠져있는 삼백 종에 가까운 의약품들 가운데 대체로 부족 사태가 일 점 오 년 지연되고 있으나 십 년 이상 장기 부족 사태에 빠져있는 의약품들도 열일곱 종에 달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의약품 부족 사태는 대부분의 의약품들을 중국과 인도 등 외국에 너무 의존하고 있고 팬데믹으로 공급망이 차질을 빚는 바람에 악화됐으며 지금도 회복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씨비에스 뉴스는 분석했습니다. 중국에 있던 방사선 물질 생산 공장은 팬데믹 기간 중 갑자기 문을 닫는 바람에 하룻밤 사이에 미국 내 병원에서 사용하는 엑스레이나 초음파 대조 물질의 공급이 절반 이상 반감돼 대혼란을 빚은 바 있습니다.
프로포폴 생산회사는 품질 저하로 부작용 피해와 배상을 요구받게 되자 아예 생산을 전면 중단하는 바람에 수술 마취제 공급에 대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연방당국에서는 의약품 부족 사태를 정례적으로 보고받아 종합하는 시스템도 마련하지 않고 있으며 에프디에이의 의약품 리콜 권한도 부족한 것을 비롯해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다고 연방상원 국토안보위원회 조사 보고서는 지적했습니다. 이 같은 지적에 따라 연방정부 차원에서 보건복지부와 에프디에이, 즉 식품의약국을 중심으로 종합대책을 마련하고 있으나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